우리의 가족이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진다면 우리는 얼마나 기다릴 수 있을까요? 십 년, 어떤 이에게는 한 세대가 지나가는 시간이지만 어떤 이에게는 아직도 그날이 끝나지 않은 시간입니다. 이천십 년 일월 경상남도 합천의 한 야산에서 평범한 토목 작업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굴삭기 기사 김씨의 버킷에 무언가 걸려 올라왔습니다. 낡은 청색 여행 가방. 그날 그는 절대 잊을 수 없는 것을 보았습니다. 안에는 여행짐이 아니라 이미 뼈만 남은 한 사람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누구였을까요? 그리고 왜 누가 그녀를 이곳에 묻었을까요? 이 년 후 그녀의 시신에서는 세 명의 디엔에이가 발견되며 사건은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잊혀져가는 목소리에 다시 한번 귀 기울여 보고자 합니다. 사건을 기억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천십 년 일월 십이일 합천군 대양면 무곡리 인적 드문 야산 토지 정비 작업 현장. 굴삭기 기사 김씨는 처음엔 그것이 쓰레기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무게가 이상했습니다. 청색 여행 가방, 흙투성이에 낡아빠진. 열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는 훗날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지퍼를 열었을 때 그의 손은 멈췄습니다. 백골화된 시신, 여성으로 추정, 키 약 백육십 센티미터. 함께 발견된 것들은 아이보리색 스웨터, 청바지, 속옷, 그리고 쌀포대였습니다. 왜 쌀포대였을까요? 왜 여행 가방이었을까요? 경찰이 도착했을 때 이미 해는 지고 있었습니다. 현장은 보존되었지만 시간은 이미 너무 많이 흘러버렸습니다. 국과수의 일 차 감정 결과 사망 추정 시기는 이천 년대 초중반, 즉 발견 시점으로부터 최소 오 년, 길게는 십 년 전이었습니다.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하는데 과연 그녀의 정체를 밝힐 수 있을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 이것은 사고일까요? 아니면 범죄일까요? 현장에서 나온 첫 번째 단서는 그녀의 옷에 있었습니다. 국과수 분석팀이 속옷 브랜드를 추적한 결과 놀라운 사실이 밝혀집니다. 이 제품은 이천 년 이전에 단종된 것이었습니다. 즉, 그녀가 이 옷을 샀던 시기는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서 이천 년대 초반 사이라는 것이죠. 아이보리 스웨터에는 작은 손상이 있었습니다. 처음엔 흉기 자국으로 의심되었지만 정밀 분석 결과는 매장 과정에서 돌이나 흙에 눌린 흔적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었습니다. 명확한 범행 흔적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이건 사고였을까요? 하지만 여행 가방과 쌀포대, 이 두 가지는 우연을 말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계획적으로 그녀를 숨겼습니다. 문제는 현장의 살해 도구도 명확한 지문도 혈흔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남은 건 뼈와 옷, 그리고 수많은 의문뿐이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이천십이 년 국과수는 새로운 기법을 동원해 재감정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피해자의 유류품과 뼈에서 서로 다른 세 명 이상의 디엔에이가 검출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첫 번째 가능성, 사건에 여러 사람이 관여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가능성, 오염된 증거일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가능성, 우연한 접촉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디엔에이 중 하나는 범죄자 데이터베이스와 일치했습니다. 수사팀은 그를 찾아갔습니다. 용의자 박씨, 주변 증언에 따르면 다혈질적 성격의 과거 폭력 전과가 있었고 이천 년대 초반 합천에 거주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끝까지 부인했습니다. 나는 모른다. 왜 내 디엔에이가 나왔는지도 모르겠다고 말이죠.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을 어떻게 판단하시겠습니까? 디엔에이 증거가 있는데 계속 부인하는 용의자 믿을 수 있을까요? 법적으로 그를 기소하기엔 증거가 부족했습니다. 디엔에이만으로는 범인을 특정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의 진술은 엇갈렸고 알리바이는 불명확했지만 결정적 증거는 끝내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삼 년 봄 수사팀은 새로운 접근을 시도합니다. 피해자의 신원 확인에 집중하기로 한 것이죠. 만약 그녀가 누구인지 알 수 있다면 범인도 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전국 실종신고 데이터베이스를 뒤져봤지만 조건에 맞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 년대 초반 합천 지역에서 실종된 이십 대에서 사십 대 여성은 공식적으로 신고된 케이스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녀는 누구였을까요? 왜 아무도 그녀를 찾지 않았을까요? 이런 의문이 새로운 가설을 낳습니다. 혹시 그녀는 신고조차 되지 않은 채 사라진 사람일까요? 아니면 애초에 이 지역 사람이 아니었을까요? 범죄 심리 전문가들은 세 가지 시나리오를 제시했습니다. 첫째, 계획적 살인. 면식범에 의한 범행으로 은폐를 위해 사전에 여행 가방과 쌀포대를 준비했고 외진 야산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동기가 불명확합니다. 그녀가 누구인지도 모르는데 왜 죽였는지는 더욱 알 수 없었습니다. 둘째, 우발적 범행 후 은폐, 다툼 끝에 발생한 사고로 두려움에 시신을 유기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행 가방과 쌀 포대는 우발적 상황과 맞지 않습니다. 이건 준비된 도구들입니다. 셋째, 사고 사후 불법 은폐. 실제 범죄가 아닌 사고였지만 신고에 대한 두려움으로 시신을 유기했다는 것입니다. 가능성은 있지만 왜 신원 확인이 가능한 물건들을 함께 묻었을까요? 답은 여전히 미궁 속입니다. 이천십오 년 가을, 경찰은 결단을 내립니다. 공개 수사로의 전환. 오 년간의 은밀한 수사가 막다른 길에 다다른 순간이었습니다. 피해자의 유류품 사진이 언론에 공개됩니다. 아이보리색 스웨터, 청색 청바지, 그리고 속옷까지. 경찰청 브리핑룸에서 수사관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말부터 이천 년대 초 실종된 가족이 있으시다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전화는 울렸습니다. 첫 번째 제보자는 부산에 사는 육십 대 남성이었습니다. 이천일 년 집을 나간 뒤 소식이 끊긴 여동생이 있다는 것이었죠. 키와 추정 연령대가 비슷했습니다. 수사팀은 즉시 출동했습니다. 디엔에이 대조 결과는 음성. 그의 여동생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두 번째 제보, 세 번째 제보가 이어졌습니다. 대구의 한 가족은 천구백구십구 년 가출한 딸을 의심했고, 울산의 또 다른 가족은 이천삼 년 실종된 며느리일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모두 디엔에이 대조를 거쳤지만 결과는 같았습니다. 음성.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실종된 가족을 찾고 있는데 왜 그녀만은 아무도 찾지 않았을까요? 육 개월간 총 스무세 건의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디엔에이가 일치하는 케이스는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수사팀은 다른 가능성을 고려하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그녀는 신분을 숨기고 살던 사람이었을까요? 아니면 외국인이었을까요? 이천십육 년 초 새로운 실마리가 나타납니다. 합천 지역에 살고 있는 최모 할아버지의 제보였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천 년쯤이었던 것 같은데 젊은 여자가 하나 우리 마을에 왔었어요. 말투가 좀 달랐어요. 서울말 같기도 하고. 한 달쯤 있다가 갑자기 사라졌는데 수사팀은 즉시 그 마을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십육 년이 지난 시점에서 그녀의 흔적을 찾는 것은 모래사장에서 바늘 찾기였습니다. 당시 그 여성을 기억하는 사람은 김 할아버지뿐이었고 그마저도 기억이 흐릿했습니다. 키는 백육십 센티미터 정도 아니면 좀 더 작았나 잘 모르겠어요. 나이는 이십 대 후반쯤 아니면 서른 살쯤 확실하지 않네요. 증언은 모호했지만 하나 확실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 여성은 혼자 왔고 혼자 떠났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떠날 때는 짐을 챙겨서 나갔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녀가 합천 야산에서 발견된 그 여성일까요? 만약 그렇다면 그녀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짐을 챙겨서 떠난 사람이 어떻게 여행 가방 안에서 발견될 수 있을까요? 이천십칠 년 수사는 새로운 국면을 맞습니다. 과학수사대는 피해자의 치아를 정밀 분석했습니다. 치과 치료 흔적을 통해 그녀의 생활 수준과 거주 지역을 추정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결과는 흥미로웠습니다. 그녀는 비교적 양질의 치과 치료를 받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그녀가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있지 않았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치료 방식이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서울 강남 지역에서 주로 시행되던 방식과 유사했습니다. 서울에서 온 여성이 합천의 작은 마을에 나타났다가 사라진 후 야산에서 시신으로 발견됐다. 점점 윤곽이 그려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핵심 질문은 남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왜 합천에 왔을까요? 이천십팔 년 사건은 새로운 전환점을 맞습니다. 국내 최고의 범죄심리 전문가 중 한 명인 프로파일러가 사건에 투입된 것입니다. 그는 사건 현장을 다시 찾았습니다. 십 년 가까이 지난 시점이었지만 여전히 중요한 단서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매장 지점의 선택, 여행 가방의 크기, 쌀포대의 의미. 프로파일러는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범인은 이 지역을 잘 아는 사람입니다. 야산의 은밀한 장소를 정확히 알고 있었고 발각될 위험이 적은 시점을 선택했습니다. 또한 시신을 처리하는 방식에서 일정한 계획성이 보입니다. 여행 가방과 쌀포대. 이 조합이 핵심입니다. 여행 가방은 운반의 편의성을, 쌀포대는 보존성을 고려한 선택으로 보입니다. 범인은 시신이 오랫동안 발견되지 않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모순이 발생합니다. 만약 완전한 은폐가 목적이었다면 신원 확인이 가능한 옷들을 함께 묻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는 범인이 완전히 냉정한 상태가 아니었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프로파일러의 분석은 계속됩니다. 피해자와 범인의 관계는 면식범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가족이나 연인 사이의 격정적 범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오히려 어떤 거래나 약속과 관련된 범죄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서울에서 온 여성이 합천의 낯선 사람과 무슨 거래를 했을까요?
이천십구 년 수사팀은 새로운 가설을 세웁니다. 혹시 그녀는 누군가를 만나러 합천에 온 것이 아닐까? 그리고 그 만남에서 무언가 잘못된 것이 아닐까? 당시 합천 지역의 특이사항을 조사한 결과 흥미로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 이 지역에는 부동산 투기 열풍이 불었습니다. 댐 건설 예정지라는 소문 때문에 많은 외지인들이 토지를 사러 왔던 것입니다. 혹시 그녀도 그런 목적으로 왔던 것일까요? 하지만 부동산 거래라면 관련 서류나 계약서가 있어야 하는데 그런 것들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프로파일러는 또 다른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그녀가 누군가의 부탁으로 합천에 왔을 수도 있습니다. 심부름이나 전가를 전하러 말이죠. 하지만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로 수사가 잠시 중단되었다가 이천이십일 년 다시 재개됩니다. 이때 새로운 기술이 투입됩니다. 안면 복원술을 통해 피해자의 생전 모습을 재현하는 것이었습니다. 십 년이 넘게 흙 속에 묻혀있던 두개골을 바탕으로 전문가들이 그녀의 얼굴을 복원했습니다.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의 여성, 단정한 인상에 약간 둥근 얼굴형, 복원된 얼굴이 언론에 공개되자 다시 제보 전화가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결과는 마찬가지였습니다. 디엔에이 일치 케이스는 없었습니다. 수사관들은 좌절했습니다. 모든 과학적 수단을 동원했지만 여전히 그녀의 정체는 베일에 쌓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프로파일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녀를 왜 아무도 찾지 않는지 그 이유를 알아야 합니다. 가족도, 친구도, 직장 동료도 그녀를 찾지 않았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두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첫째, 그녀는 애초에 사회적 관계가 단절된 상태였을 수 있습니다. 둘째, 그녀의 실종을 아는 사람들이 의도적으로 신고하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만약 후자라면 이 사건은 단순한 살인사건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더 큰 비밀이 숨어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이천이십이 년 사건 발생 십이 년 만에 예상치 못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경남 창원에 거주하는 박모 씨, 오십 대 남성이었습니다. 그는 뉴스에서 본 피해자가 혹시 자신의 누나가 아닐까 의심했습니다. 박 씨의 누나는 이천일 년 서울에서 사업을 하다가 연락이 끊겼다고 했습니다. 당시 부동산 관련 일을 했다는 점이 수사팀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드디어 부동산과의 연결고리가 나타난 것일까요? 하지만 디엔에이 대조 결과는 또다시 음성이었습니다. 스물네 번째 실패였습니다. 수사팀의 사기는 바닥까지 떨어졌지만 이 제보를 통해 새로운 수사 방향이 열렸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 합천 지역 부동산 거래, 내역을 전면 재조사하기로 한 것입니다. 당시 합천군청에 보관된 부동산 거래 신고서를 샅샅이 뒤진 결과 흥미로운 패턴이 발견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이 년 사이 서울 강남구에 주소를 둔 여성들의 토지 매입이 유독 많았던 것입니다. 총 스무세 건, 그중 다섯 건은 매입 후 곧바로 연락이 두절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들 모두 실제 거래를 완료했고 현재도 소유권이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피해자와는 맞지 않았습니다. 수사팀은 다른 접근을 시도했습니다. 당시 합천 지역에서 활동했던 부동산 중개업자들을 찾아 나선 것입니다. 이십 년이 넘게 지났지만 당시 가장 큰 부동산 중개업소를 운영했던 최모 사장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의 증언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당시 서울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왔다고 했습니다. 특히 젊은 여자들이. 그런데 이상한 것은 대부분 현금으로 거래했다는 것입니다. 현금 거래. 이것이 새로운 실마리가 될 수 있을까요? 최 사장은 한 가지 특별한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한 번은 정말 이상한 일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젊은 여자가 와서 땅을 보고 싶다고 했는데 막상 현장에 가니까 사고 싶다는 게 아니라 누군가를 기다리는 것 같았다는 것입니다. 시기는 이천 년이나 이천일 년쯤으로 추정되었습니다. 그 여성의 특징은 키가 보통이고 말투가 서울말이었으며 옷을 깔끔하게 입고 다녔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단서 하나, 아이보리색 스웨터를 입고 온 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수사팀의 심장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보리색 스웨터, 바로 피해자가 입고 있던 그 옷이었습니다. 최 사장의 기억은 더 이어졌습니다. 한 번은 그 여성이 남자와 함께 온 것 같았다고 합니다. 나이는 사십 대쯤, 키가 크고 말수가 적었다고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수사팀은 이 증언을 바탕으로 새로운 몽타주를 제작했습니다. 피해자와 함께 있었던 것으로 추정되는 사십 대 남성의 몽타주였습니다. 몽타주가 공개되자 이번에는 다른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여러 명이 비슷한 사람을 본 적이 있다고 제보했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신원 확인으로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초 예상치 못한 곳에서 단서가 나타났습니다. 당시 합천 지역에서 택시 기사로 일했던 김모 씨의 제보였습니다. 이천일 년 봄쯤 합천터미널에서 젊은 여자를 태웠는데 가는 곳이 좀 이상했다고 합니다. 야산 쪽이라 왜 거기 가냐고 물어봤더니 누군가를 만나러 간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 여성은 혼자였고 내릴 때 표정이 불안해 보였다고 합니다. 괜찮겠느냐고 물어봤지만 괜찮다는 대답만 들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정보, 그 장소는 지금 생각해보니 시신이 발견된 곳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이었다고 합니다.
이십삼 년이 지나서야 나온 이 증언. 하지만 김 씨의 증언에는 다른 증언들과 일치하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피해자의 외모 묘사, 시기, 그리고 장소까지. 수사팀은 김 씨가 기억하는 그 장소를 정확히 찾아냈습니다. 시신 발견 지점에서 불과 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었습니다. 그곳에는 작은 펜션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여름, 수사팀은 그 펜션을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이미 문을 닫은 지 오래였고 당시 운영자도 세상을 떠난 후였습니다. 또 다른 막다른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펜션 근처 주민들을 대상으로 한 전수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한 주민이 중요한 증언을 했습니다. 그 펜션에 이천일 년쯤 젊은 남녀가 자주 왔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여자만 오더니 마지막에 본 것은 봄쯤이었고 그 이후로는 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남자의 특징은 키가 크고 말수가 적었으며 차도 좋은 것을 타고 다녔다고 합니다. 여자보다 나이가 많아 보였다는 증언도 있었습니다. 이 증언은 부동산 중개업자 최 씨의 증언과 거의 일치했습니다. 이제 윤곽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피해자는 누군가와 정기적으로 만나던 사이였고 마지막 만남에서 무언가 잘못된 일이 벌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 남자는 누구일까요? 그리고 그들의 관계는 무엇이었을까요? 프로파일러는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둘 사이에는 어떤 거래 관계가 있었을 것이라고. 정기적인 만남, 현금 거래, 은밀한 장소. 이 모든 것이 합법적인 관계를 시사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처음부터 범죄를 목적으로 한 만남도 아니었을 것입니다. 뭔가 예상과 다른 일이 벌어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약속이 어긋났거나 조건이 바뀌었거나 아니면 제삼자가 개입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이 사건은 여전히 미제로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새로운 디엔에이 분석 기법들이 계속 개발되고 있고 증언들이 하나씩 모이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입니다. 당시를 기억하는 사람들이 점점 나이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이 아니면 영영 진실을 밝힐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아직 그녀의 이름조차 우리는 모릅니다. 그녀의 가족도 찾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도 분명 누군가에게는 소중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딸이었을 수도 있고 언니였을 수도 있고 친구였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어딘가에서 그녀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십오 년이 지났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진실은 언제나 기다려줍니다. 그리고 우리는 계속 찾을 것입니다. 이천십 년 겨울 합천 야산에서 발견된 그녀. 청색 여행 가방 속에서 나온 작은 뼈 조각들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를 기억해달라고, 나를 집으로 보내달라고, 내 이야기를 끝내달라고. 그녀의 목소리는 아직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들을 때까지, 우리가 찾을 때까지 계속 울려 퍼질 것입니다. 이것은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시작입니다. 이 사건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이 채널은 사라진 목소리들을 기록합니다. 잊혀진 사건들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진실을 찾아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사라진 목소리를 세상에 전하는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사라진 목소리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